존경하는 장영갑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류한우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기관 공직자 여러분, 가지역구 국민의힘 소속 김광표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소중한 발언 기회를 주신 장영갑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우리 단양군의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 구축의 필요성과 나아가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보다 나은 주민 편익 제공에 대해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의 개념은 현재 각 시군의 리 단위로 구축되어 있는 유선 방송 시스템과 무선 방송 시스템, 그리고 자동 음성 통보 시스템 등의 방송 설비 시설과 개인용 휴대폰 등을 하나로 묶어 군청의 재난안전 담당자가 재난 상황 전파 등을 위해 이동통신망을 통해 마을 방송에 접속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각 리별로 관리되고 있는 유무선 방송 시스템을 통합 시스템으로 구축하여 관리한다면 향후 더욱 잦아질 재해, 재난 상황에서 군청에서 각 읍면으로 다시 이장에서 세대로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군청 재난안전 담당자에 의해 개별 재난지역 또는 군내 전 지역으로 신속히 옥외 및 옥내 방송시설과 휴대폰, 집전화 등으로 전파하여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습니다. 법적인 근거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시행된 무선설비의 접속 사용 범위 고시 개정안을 통해 개정 전 마을 간이무선국 사용자인 마을 이장 또는 읍면 동사무소 근무자에 한해 마을 간이무선국 접속 사용이 가능하던 것이 시, 군, 구 재난안전 담당자도 재난 상황 전파 등을 통해 이동통신망을 통해 접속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고시 개정은 다수의 지방자치단체들이 과기정통부에 마을 간이무선국을 재난 예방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재선, 제도 개선을 요청한 결과입니다. 우리 충북 도내에서도 이미 충주시, 보은군, 옥천군, 진천군, 음성군이 마을방송 통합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웃 제천시와 괴산군은 스마트 방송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청주시와 영동군도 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거의 유일하게 우리 단양군만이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 구축을 미뤄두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본 의원은 이천십구 년 군정 질문을 통하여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 구축의 필요성에 대하여 집행부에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또 같은 해에 같은 내용으로 단양 공직자 제안서가 채택되기도 하였습니다. 당시에는 무선방송 시스템 도입과 연계하여 검토하였기에 수십억 원의 예산이 든다고 판단하여 도입에 대해 부담을 가졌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제안하는 구축 방식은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에 중앙 서버 구축과 수신기만 설치하여 기설치된 유선과 무선 방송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우리 군에는 백오십일 개 마을에 방송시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중 유선방송은 백십육 개소이며 무선방송은 삼십오 개소입니다. 무선방송 시스템에는 이미 아이티 기반의 수신기가 구축되어 있으므로 추가 비용 없이 군 서버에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군 서버 구축 비용은 타 지자체의 예를 보면 이억 원 남짓이며 백십육 개 유선 방송 설비에 수신기를 구축하는 비용까지 합쳐도 사억 원대 중반 정도의 비용이면 구축이 가능합니다. 이번 제이 회 추경에 반영된 백올지구 재난대응 조기경보 시스템 구축에 이십칠 세대 오십여 명의 안전을 위해 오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 점을 감안한다면 비슷한 예산으로 삼만 군민 전체의 공익을 증진시키는 통합방송 시스템이 얼마나 가성비가 높은 사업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본 의원은 향후 더욱 잦아질 자연재해와 팬데믹 등의 사회적 재난에 군 재난안전관리본부 차원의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마을 통합방송 시스템의 신속한 설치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한편 유무선을 활용한 통합방송 시스템에 추가 비용 발생 없이 제천과 괴산이 구축한 방식의 스마트 방송 시스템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방송 시스템은 유무선 간이 방송 시스템 외에 집전화와 휴대폰으로 음성 메시지를 발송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런 통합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시간과 공간의 사각구역 없이 재난 상황 및 군정 홍보 사항을 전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현재 각 리별 상황에 맞게 구축되어 있는 유무선 방송 시스템을 활용하고 집전화와 휴대전화로도 음성 메시지가 전파되어 각 시스템의 단점과 사각지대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지형적인 사각지대가 발생하는 유선 방식과 옥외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비용이 부담스러운 무선 방식, 그리고 편리하기는 하지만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재청취가 힘든 휴대폰 전파 방식 등을 마을 통합방송이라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 운용한다면 시 공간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여 비상시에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효과적으로 구제하고 평시에는 이장님들의 노고를 덜면서 축제와 복지 등 군정 홍보사항을 더욱 세밀히 전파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통합방송 시스템과 엘티이 기반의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군의 재난안전관리본부, 씨씨티비 통합관제소, 또 주민복지 분야의 독거노인 안전 관련 응급서비스 등을 통합하여 선진적인 재난안전과 대민 행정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안에 대한 정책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통합방송 시스템을 운영하는 재난안전관리본부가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한다면 씨씨티비 통합관제소는 눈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천재지변의 상황이 발생할 경우 현재 마을 내 전파를 담당하는 이장님들의 역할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근무자가 대기하고 있는 통합관제소에서는 각 지역별 특이사항을 즉시 알 수 있어 재난안전관리본부의 상황을 전파하고 재난안전관리본부는 필요에 따라 상황이 발생한 지역에만 경보 상황을 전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에 별도의 서버를 구축한다면 지금 활발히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아이오티, 즉 사물 인터넷 기반의 동작 감응 전달 장치를 중증 장애인이나 고위험군 독거노인의 자택에 배치하여 특이사항 발생 시 위험 전파는 씨씨통합관제소를 활용하고 개별 취약가정 관리와 방문은 주민복지과에서 실행하는 식의 업무 통합으로 소요 인력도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류한우 군수님, 그리고 집행기관 공직자 여러분, 장현갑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비록 우리 단양이 통합마을방송 시스템 도입에는, 도입에서는 도내 타 지자체보다 늦은 감이 있지만 아이티 기술을 선제적으로 도입한다면 행정력 낭비도 막고 국민들의 안전과 재산을 보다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시스템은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유무선 방송 장비를 그대로 활용함으로써 설비들의 사회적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시스템입니다. 충분한 정책적 검토를 통해 빠른 시일 내에 우리 단양군에서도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제안드립니다.
우리가 천재지변을 막을 수는 없지만 보유하고 있는 가용 자원을 활용하여 공동체의 힘을 하나로 모으면 피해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상황과 집중호우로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 돕고 힘을 합쳐 위기를 헤쳐나가고 계시는 단양 군민 여러분께 존경을 표하며 군민을 위해 희생을 감내하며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고 계신 류한우 군수님을 중심으로 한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저희 제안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